쓰는 게 맞아 이건. 일사 블루 깨야 돼. 블루 깼다. Nice nice. Blue 깼다. 야 뭐야 이거.
쭈빼기.
야 음? 아니 <laughs> 야 방금 저 레드 뭐야 저. 아이 킬러 개느려 미친. 뭐야 저 킬러 너? 킬러가 갑자기 멈춰서 나 때리고 없어졌는데요?
Not peachy.
우리 팀 그거 잘 깼다. 잘 깼는데 으이씨 킬러 그 초조속 킬러 그거 뭐야 이거. 음, 시동. 아니 뭐 누구세요? <laughs> 저 친구들 왜 내 거 맞은 거야? 아 저거 진짜 억간데 저거. 저거 진짜 개억간데 방금 저거. 아 <laughs> 개가. 아니 다 던져. 아 아니 뭐 말도 안 되잖아요 이거. 아 이거 우리 말도 안 돼 이거 진짜 이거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게 어? <laughs> 진짜 번개까지 했네. 아니 이 게임 이상해 이거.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솔직히요. <laughs> 아니 그만 그만 때리라고. 자꾸 날라와. 아까부터 아이템이 뭐 맞기 싫다고요 나. 어, 맞기 싫다고 계속 날라와 그냥. 어? 아니 장난하냐고. 무슨 <laughs> 몇 대를 맞은 거야 방금 이거. 몇 대를 맞는 거냐고 이게요. 친구야 이것도 한번 맞아볼래? 친구야 이것도 한번 맞아볼래? 이것도 한번 맞아볼래? 요것도 한번 맞아볼래? 친구야 이거 한 번만 더 맞아봐. 미안합니다. <laughs> 무릎까지 또 날라오네 진짜. <laughs> 아 진짜 개빡치겠다 저 친구 진짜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<laughs> 저 친구 몇 대를 맞은 거야 지금 마지막에요. <laughs> 아 내가 봐도 불쌍한데 이거는. 내가 봐도 불쌍한데 이거는. 야, 저, 저 심했다 이거 진짜 이거. 와우. 와우. 야, 저 억까야. <laughs> 저거 억까야. 아, 저것도 억까입니다. 저것도 개 씹억까입니다 저거. <laughs> 타겟팅이 안 돼가지고 가운데로 가다가 저 친구 가운데 있어 맞은 거야 저거. <laughs> 저거 억까야. 저거 누가 생각해 저렇게 맞을 거라고. 이, 삼.
뒤에 다 알고 있겠습니다 이거. 드릴게요 이거. 이겁니다. 봐봐, 이만큼 가까이 붙어 있었잖아 우리 팀은. 우리 팀 입장에서는. 그래서 여기까지 던졌어. 레드까지 던졌는데 <laughs> 이 사람 이게 말이 되냐고 <laughs> 이게. 어? 봐봐, 이 사람 지금 일 등이 던진 건 백그린이거든. 이 사람은 백그린을 던지는 모션을 취했는데 어? 폭탄이 나왔어 갑자기. <laughs> 폭탄이 공중에서 터졌어. 심지어 이거 앞에 터진 것도 아니야 이거. 미쳤냐고 <laughs> 이게. 여기서 왜 터지냐고. 미쳤냐고 이거. 어떻게 이러냐고 이게 말이 안 되지 이거는 진짜.